네, ICEM 2019년 또 이렇게 가장 중요한 분 중에 한 분을 또 모셔보겠습니다. 네, 이강현 조직위원장님 자리해 주셨는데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역시 인기가 많으신데요. ICEM 굉장히 중요한 자리 또 오늘 어떻게 또 준비를 해주셨는지 또 함께 참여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.
예, ICEM이 지금 상당히 오늘 첫날인데 성황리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네.
2,602명이 사전 등록을 했고 지금 또 오늘 현장 등록이 한 100여 명. 그래서 아마 3,000명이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
네.
상당히 ICEM이 우리나라에 한 게 의미가 있습니다.
네.
올해가 한국 응급의학회 창립 30주년이고 그런 계기로 우리 어떤 새로운 응급의료의 발전을 위한 모멘텀을 찾는 소중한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. 네.
그중에 첫 번째가 이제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또 여러 가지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ICEM을 유치하고 하는 이유는 그런 외국의 어떤 네트워킹 이것을 통해서 한 단계 더 우리가 이제 도약하는 그런 계기, 그게 아마 우리의 앞으로 큰 유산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그럼요. 네.
그런 유산을 발판으로 또 우리가 그동안 쌓아온 그런 역사를 다른 외국에 같이 공유하고, 아까 우리 CPR이라는 그 슬로건 팀 있죠.
그렇죠. 네.
그래서 같이 콜라보레이션하고 또 우리 전문성, professionalism을 가지고 서로 책임성을 가지고 우리가 응급의료 발전을 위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응급의료 발전을 위해서 같이 나가는 겁니다. 이번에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사고 때도 그렇고 이 응급의료 문제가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고 국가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의 문제고 응급의료는 공공의료입니다.
그렇죠. 또 많은 활약을 하고 계시죠? 그렇죠. 네.
그래서 이런 공공의료를 강화하고 같이 공유하고 같이 책임성을 가지고 하기 위한 그런 중요한 그런 이 학회고, 아마 지금까지 18회 동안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가장 참석자도 많고 또 이 발표되는 학술적인 내용도 풍부하고 또 이런 새로운 것들을 많이 시도됩니다.
네. 네.
그 중에 하나가 개발도상국이나 저개발국가의 젊은 의사들을 우리가 22명을 초청을 했습니다.
네.
아마 그 분들은 이런 학회를 참석하기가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.
하기가 어렵죠. 굉장히 또.
그래서 우리가 어떤 스칼라십, 이 여행 펀드를 제공을 하고 74국에서 왔습니다.
네, 네.
그래서 많은 분들이 같이 이런 좋은 자리이고 또 학술적인 잔치고, 일단 내일 오후 저녁 6시에 우리 그 치맥 CPR mass parade가 있습니다.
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퍼레이드와, 네.
그게 같이 참석하시면 같이 아마 CPR의 의미가 심폐소생술도 있지만 우리 슬로건인 다 함께 같이 이 협력과 전문성을 가지고 책임성을 가지고 가는 그런 소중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
네. 협력과, 네.
내일 많은 분들 참석해 주길 바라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응급의료는 공공의료고 개인이 할 수만 있는 게 아니고 응급의학 학회, 또 개인, 또 이 지역사회, 또 국가가 같이 목표를 가지고 이 앞으로 나가야만이 현실적으로 일반 공공의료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응급상황 발생할 수 있고 그들이 제대로 이 치료를 받고 돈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잘생긴 사람이나 <laughs> 못생긴 사람이나 노인이나 젊은이나 다 제대로 된 그런 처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세계 그런 사회가 안전된 사회 또 제대로 된 사회가 되지 않겠습니까?
네, 오늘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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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야 되겠죠? 네. 그럼요. 네, 네.
그래서 그런 걸 위해서 같이 다 함께 이 콜라보레이션하고 또 서로 전문성을 가지고 지원하고 또 책임성을 가지고 이 같이 가도록 같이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사실은 인터뷰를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항상 소정의 선물을 드렸는데 함께 준비를 해주셨으니까 반대로 좀 선물을 좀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제 제가 알기로는 위원장님께서 말춤을 좀 추셨다고 강남 스타일에. 네. 저희 뷰어들을 함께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.
이건 진짜 이머전시인데. <laughs>
<laughs> 네, 조직위원장님이십니다.
제가 이 음악이 있으면 저절로 추는데 음악 관계.
네네. 아, 음악이 없어서. 네, 라이브로. 네, 라이브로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